동완 씨랑 되게 닮았네요?
<laughs> 뭐 예전에 한번 아버지한테 아버지랑 저랑 되게 닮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
그래도 뭐라세요? 막 뭐 좋아하셨어요?
그냥 멀뚱히 생각하시더라고요. 그 닮았다라는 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 같았는데, 아니 왜 아무래도 태어날 때부터 눈이 안 보이셨으니까. 예뻐요? <laughs> 제가 여기 가게 차리고 나서 처음 물어보시는 손님이니까 하나 공짜로 봐드릴게요. 어때요?
정말요?
아이, 그럼요.
정영희.
정영희 씨. 아유, 이름도 이쁘시네. 어? <laughs> 제가 첫 손님이니까 잘 봐드릴게요.